아, 늦었어. 아, 어두워. 안녕하십니까, 까쭈쭈입니다. 나 아줌마처럼 때 어떻게. 우리 쭈쭈키르랑 7시 15분에 약속을 해놓고 사무실에서 7시 12분에 나왔어요. 나빴다. 근데 이런 거 버릇 고쳐야 돼. 만성이야, 만성. 아, 빨리 차 타러 가야지. 쭈쭈. 아, 오랜만에 만났습니다. 오랜만에.
아, 오랜만에.
아니, 맨날 오랜만에 만나면 안 되는 거 아니야?
이제 가을이야, 가을.
우리 옛날에
여름이 만났는데 가을이야.
붙어 다녔는데, 여름에.
응.
<laughs> 붙어 다녔는데.
이제 가을이라고.
이제 이 가을이 사실 저 술 마시기 좋은 계절이에요, 여기.
밖에서, 야외.
이 아저씨 말로는 술 빨기 <laughs> 좋은 계절.
야외 설정.
어?
야외, 야외.
자, 88 포장마차. 이 대한민국이 이 88년도에 대한 그게 많은가 봐.
응. 응.
이 올림픽도 하고 그러니까 막, 그래, 추억이 많은가 봐.
88 올림픽. 88 담배.
88 포장, 어? 어른들 둘이 겹친다. 라라라라라. 이게 보니까 이 세트랑 무침, 치킨, 탕 뭐 이렇게 있는데, 지금 여기 이렇게 나온 게 이 시키라 뭐 이런 거 아니야?
응. 그렇지.
그래서 나는 이거 아니면 이거가 어떠냐.
음.
제조명인.
이거 원래 여기 딱, 여기 이 선에 맞춘대, 원래.
그건 뭐야? 아하, 요 선에, 아하,
이거 좀 넘었는데, 어쨌든.
요 선, 요 잔의 끝라인.
이거, 노래 때문에 다 이거 지금 영상.
몰라, 내가 알아서 할게. 이걸 좋아할지도 몰라. <laughs> 아, 우리 거 끊길 수도 있겠다.
어,
저작물로. 짜잔.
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 이 성분 설명 좀 해봐라. 요게 사리, 저게 감자, 곱창 한번 들어봐봐.
우동사리. 곱창.
소곱창 아니냐, 이 정도? 이거 기름 많은 소곱창.
곱창, 닭고기.
대창 뭐 이런 거. 어르신들 딱 소주 안주 막걸리 하기 다 좋구만.
국물이 매콤할 것 같아.
옛날에 동네에 보면 이 선술집 가면 꼭 이런 색깔의 뭐 냄비가 항상 있지 않냐? 내용물은 달라도? 그러면 어른들 입에서 소주랑 이거랑 냄새랑 합쳐서 단 고추장 냄새, 딱 요거 요 냄새 났었어. 자, 면 좀 먹겠습니다. 면 좀. 그렇게 뜰 수 있어? 안 흘러?
우후! 면면.
일단 먹어봐요, 이거를.
제가 이 면박사예요, 면박사. 면박사. 응? 맛있어.
이거지, 이거지. 아니, 맛이 있는 것 같아.
그게 아니라 농담이 아니고 국물이 진짜 고전스러워.
닭도리탕하고
그냥 여기 이 색깔이야. 이 집 색깔이야 그냥. 오. 우리 아버지 친구들하고 뭐 해먹고 나간 다음에 방에서 나는 냄새야. <laughs>
닭고기는 순살이야, 순살.
이야, 그거 하나 줘봐봐. 기가 막히구만. 한 입 먹자.
이거 하나, 이거 하나.
한 입 먹자, 한 입. 재밌어. 왜 싸워? 아, 곱창은 지금 기름기가 많다. <laughs> 짠짠짠. 야, 여기 서비스가 하나, 이게 뭐야?
타코야끼.
타코야끼야. 이것도 하다못해 길거리에서 사 먹어도 6,000원은 넘지 않냐?
5,000원, 6,000원.
대단하구만. 먹겠습니다. 이 어느덧 술은 흥미해지고 타코야끼도 한 알, 두 알 남았습니다. 저희가 오늘 뭐 먹었지?
곱도리탕.
곱도리탕을 먹었는데 진짜 진짜 88년대의 어떤 맛이, 왜냐면 88년도에 내가 이제 중학교 우리 아버지가 친구들 데려다 친목회 한다.
곱창 닭도리탕.
친목회.
<laughs> 뭐라는 거야.
아, 그래가지고 제육하고 막 저런 거.
어쨌든 옛날 맛, 옛날 맛.
그 냄새가 단 고추장 끓인 맛.
이거 맛있는 맛. 맛있는 옛날 맛.
<laughs> 맞아, 맞아. 그런 거 이제 먹었고, 저기는 재방문율이 있네요.
한 번씩 갈 것 같아.
왜냐면 저희가 딱 가가지고 너무 대형 체인점이나 맛없으면 아예 올리질 않아요.
아, 근데 트로트만 안 틀면 좋겠어. 나 트로트 너무, 너무 많이 틀어.
<laughs> 근데 저게 저 집 그 컨셉인 것 같아.
아, 컨셉.
그러니까 저기에다가 뭐 저기 뭐 최신 음악 틀면서 그렇잖아. 저기 막 주황색 포장마차 막 있는데. 아무튼 그렇고, 저희 이 고백하지만 저 잃어버린 카메라 한번 더 열심히 찾아볼 거고, 요 새로 산 카메라로 이어가고 있습니다. 저 잊지 마세요. 저쭈. 그치?